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된 이상욱 전도사입니다. 여러분은 살면서 어떠한 기회를 잡아본 적이 있나요? 내가 원하고 기대했던 무언가를 이룰 수 있는 기회를 잡게 되면 일단 기분이 엄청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감정이죠. 그런데 그와 동시에 기회라는 것이 우리 눈앞에 있을 때 우리는 마음이 급해지고 충분한 생각을 하지 못하게 될 때가 많습니다. 간단한 예화로 초등학생 시절 교회 수련회를 갔습니다. 이제 퀴즈를 마치면 선물을 주는 그런 시간이었어요. 너무 선물이 갖고 싶었죠. 그런데 목사님께서 조금 특이한 방법으로 진행을 하셨는데 정답을 아는 사람은 양말을 벗고 일어나서 양말을 머리 위로 흔들며 무대 위로 올라오라고 하셨습니다. 이제 문제가 시작되고 저는 문제를 듣자마자 양말을 벗고 무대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답을 몰랐어요. 어, 그래서 저는 선물이 아니라 창피함을 받고 내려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간단한 예화였지만 우리는 삶을 살면서 기회와도 같은 순간들을 만나게 될 때 어떻게 하면 그 순간을 조급함이 아닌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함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하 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사울이 죽고 난 뒤 다윗은 아말렉 사람들을 물리치고 돌아와 시글락에서 이 일째 머무르고 있었습니다. 삼 일째 되는 날 사울의 진영에서 어떤 사람이 왔는데 그의 옷은 찢어지고 머리에는 먼지를 뒤집어 쓰고 있었습니다. 그는 다윗에게 와서 땅에 엎드려 절을 했습니다. 다윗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네가 어디서 오는 길이냐? 그가 대답했습니다. 저는 이스라엘 진영에서 도망쳐 나왔습니다. 다윗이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이냐? 어서 말해봐라. 그가 대답했습니다. 사람들이 싸움터에서 도망쳤는데 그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쓰러져 죽었습니다. 사울과 그 아들 요나단도 죽었습니다. 다윗은 소식을 전한 그 젊은이에게 말했습니다. 사울과 그 아들 요나단이 죽었다는 것을 네가 어떻게 아느냐? 그 젊은이가 말했습니다. 제가 우연히 길보아 산에 올라갔는데 거기에서 사울이 자기 창에 기대어 있고 전차와 기마병들이 그를 바짝 쫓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뒤돌아 저를 보시며 부르시기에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저더러 누구냐고 물어보아서 아말렉 사람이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그가 제게 내 옆으로 와서 나를 죽여다오. 내게 아직 목숨이 붙어 있어서 고통스럽구나 하셨습니다.
제가 보니 그가 이미 엎드러진 뒤라 살아날 가망이 없어 보여서 다가가서 그를 죽였습니다. 그리고 그 머리에 있던 왕관과 팔에 있던 팔찌를 벗겨 이렇게 내 주께 가져왔습니다. 그러자 다윗은 자기 옷을 잡아 찢었습니다. 그와 함께 있던 모든 사람들도 자기 옷을 찢었습니다. 그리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들과 이스라엘의 집이 칼에 쓰러진 것으로 인해 저녁 때까지 슬피 울며 금식했습니다. 다윗이 그 소식을 전한 젊은이에게 물었습니다. 너는 어디 출신이냐? 그가 대답했습니다. 저는 외국 사람 아말렉의 아들입니다.
오늘부터 다시 사무엘상 뒤에 이어지는 사무엘하 말씀을 묵상하게 됩니다. 아마 사무엘상 이야기가 기억이 나지 않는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 싶어서 사무엘하를 시작하기 전에 간략하게 사무엘상 뒷부분의 내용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사울로부터 죽음의 위협을 느껴 결국 이스라엘의 원수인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도망을 치게 됩니다. 그래서 시글락이라는 땅에 살면서 블레셋에게 전쟁에서 가져온 재물들을 주며 신뢰를 쌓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다윗이 자리를 비운 사이 아말렉 사람들이 시글락을 공격했고 다윗의 아내와 가족들을 모두 데려왔습니다. 그 후 다윗은 아말렉 사람들을 추격해서 결국 그들을 무찌릅니다. 그리고 같은 시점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이 그 다음으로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아말렉 사람들을 물리치고 이틀 정도 지났을 때 다윗에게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옵니다. 바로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입니다. 아마도 다윗은 믿을 수 없었고 충격에 휩싸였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이야기를 전한 자에게 너가 그 사실을 어떻게 아느냐 라고 물었고 그 젊은이는 육 절부터 십 절에 걸쳐 이에 대한 답을 합니다. 함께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자 그가 제게 내 옆으로 와서 나를 죽여다오. 내게 아직 목숨이 붙어 있어서 고통스럽구나 하셨습니다. 제가 보니 그가 이미 엎드러진 뒤라 살아날 가망이 없어 보여서 다가가서 그를 죽였습니다. 그리고 그 머리에 있던 왕관과 팔에 있던 팔찌를 벗겨 이렇게 내 주께 가져왔습니다. 결국 사울을 자기 손으로 죽였다 라고 말하고 사울의 왕관과 팔찌를 다윗에게 건넵니다.
아마 이 젊은이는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바로 그 사울을 죽였고 왕권을 상징하는 왕관과 팔찌를 다윗에게 주었기 때문에 큰 업적을 세웠다라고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사무엘상 말씀에서 보았던 사울과 요나단을 향한 다윗의 마음과 행동을 생각한다면 이 말은 오히려 다윗을 슬프게 그리고 분노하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즉, 이 아말렉 사람은 다윗의 마음을 잘못 짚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새나 친구 여러분, 여러분은 살아가면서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 혹은 기회를 더 얻기 위해서 부풀려 말하거나 거짓말을 하거나 혹은 하지 말아야 할 이야기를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무리 듣기 좋아 보이는 말이어도 그 안에 진실함이 없다면, 그리고 상대방의 마음을 알지 못한다면 그 말은 상대방에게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모든 상황 가운데서 욕심과 조급함으로 행동하는 것이 아닌 진실함을 말하며 상대방의 마음을 살필 줄 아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말렉 젊은이의 대답은 다윗의 마음을 찢어놓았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자 다윗은 자기 옷을 잡아 찢었습니다. 그와 함께 있던 모든 사람들도 자기 옷을 찢었습니다. 그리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들과 이스라엘의 집이 칼에 쓰러진 것으로 인해 저녁 때까지 슬피 울며 금식했습니다. 금식으로 슬퍼하며 눈물 흘리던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다윗이 사울 왕을 두 번이나 죽이지 않았던 그 마음이 얼마나 진심이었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진심을 생각했을 때 이 대답을 했던 젊은 사람을 향한 다윗의 마음이 어땠을지도 상상이 가는데요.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그에게 말했습니다. 네가 어떻게 감히 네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사람을 죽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느냐. 그러고는 다윗이 자기 부하 가운데 하나를 불러 가까이 가서 저 사람을 죽여라 하고 명령했습니다. 그가 그 젊은이를 치자 그 자리에서 죽었습니다.
자신의 예상과는 달리 그의 달콤한 대답은 다윗을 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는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새나 친구 여러분, 진실함이 없고 상대방의 진심을 알지 못한 채 나오는 그 한마디의 말이 생각지도 못한 충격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음을 말씀을 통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눈에 보이는 현실적인 상황 속에서, 눈앞의 유혹 속에서 우리의 마음과 입술을 지킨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바로잡을 수 있을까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다윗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현실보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언약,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마음과 입술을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학교와 가정에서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현실 앞에서 유혹의 순간 속에서 우리의 마음과 행동을 바르게 지킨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눈앞의 유혹에 이끌리어 진실함을 포기하고 때로는 내 생각대로 판단하고 행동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연약한 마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으로 생각하며 행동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